설교 읽어주는목사 안드레입니다. 요나서 강해 일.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듣고 순종하는 삶. 들어가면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의로운 자이다. 요나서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요나하면 떠오르는 단어들이 무엇인지요? 불순종한 요나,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요나, 니느웨, 박넝쿨 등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서는 매우 깊고 심오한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요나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끝나는 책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씀을 듣고 읽고만 끝나는 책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들은 것과 읽은 말씀을 가지고 늘 행함과 순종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듣고 읽을 수 있습니다. 클릭 몇 번만 하면 쉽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열면 쉽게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읽을 수 있죠. 하지만 문제는 듣고 읽기만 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듣고 끝나는 것이죠. 물론 이것을 하는 것도 대단한 것입니다. 이것도 하지 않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경은 듣기만 하는 책이 아닙니다. 그리고 성경은 듣기만 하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 오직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어야 의롭다고 인정받기 때문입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듣기만 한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듣고 읽고 아는 것을 순종하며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살펴볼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선지자이지만 선지자답지 않는 선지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 선지자는 요나입니다. 어떻게 보면 선지자의 직분을 버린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말씀을 듣기만 한다고 해서 선지자는 아닙니다.
하나님께 받은 말씀대로 전하고 행하는 것이 선지자의 역할이었습니다. 요나서 외에 요나 선지자를 언급한 내용은 열왕기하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여로보암 이 세는 하맛에서부터 사해까지 이르는 이스라엘의 국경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요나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였습니다. 아밋대의 아들인 요나는 가드헤벨 사람으로 예언자였습니다. 이 말씀처럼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처럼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그대로 전하면 이루어진다는 것을 경험한 선지자였죠. 하나님께서 다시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나서 첫 시작인 일 장 일 절에서 아밋대의 아들 요나로 소개합니다. 아밋대란 뜻은 진리, 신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요나는 비둘기를 의미하는 뜻이 있죠. 노아의 홍수 때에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맡았던 비둘기처럼 이제 하나님의 진리의 아들인 요나를 그의 비둘기로 보내려고 하십니다. 그러나 요나는 이름의 의미에 걸맞지 않게 진리, 신실과도 거리가 멀어 보이는 행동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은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청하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원래 우리의 위치는 듣는 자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요즘 우리는 오히려 듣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내 생각을 요구하고 말하는 자에 가깝지 않으십니까? 성경의 말씀을 보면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께 자기 생각을 요구하고 말하는 자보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였습니다. 아브라함도 모세도 이사야도 바울도 바울을 도왔던 아나니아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는 자세를 취했습니다. 그 중에 이사야의 태도를 보면 이렇습니다. 이사야 육 장 팔 절입니다. 그때 내가 주님의 목소리를 들었다. 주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내가 말했다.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를 보내십시오.
심지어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 아버지, 만일 아버지의 뜻이라면 저에게서 이 잔을 없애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십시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자신의 생각을 먼저 말하는 것보다, 그리고 고집을 피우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청하며 그것에 순종하며 행할 수 있는 자세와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비록 자신의 뜻과 생각이 맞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항상 수용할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 준비로 우리가 항상 영적으로 깨어있고 하나님 앞에 바로 일어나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 절에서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저 큰 성 니느웨로 가서 그 성을 향해 외쳐라. 그들의 죄가 내 앞에까지 이르렀다. 여기에 세 가지 동사가 나옵니다. 일어나, 가라, 외쳐라. 어떤 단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신앙생활에서 많이 강조되는 것은 일어나보다는 가라, 외쳐라입니다. 보통 교회에 가면 그 사람의 믿음과 신앙을 잘 보지 않고 먼저 섬기세요. 전도 좀 하세요. 여기로 가세요. 안 믿는 사람에게 와서 외치세요. 등의 말을 하곤 합니다. 특히 개척교회에선 더 그렇습니다. 일꾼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물론 섬기면서 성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믿음과 신앙이 부족한데 무조건 먼저 봉사하라고 강요하는 것은 그 사람의 신앙을 오히려 떨어뜨리는 경향이 더 많습니다. 그러므로 가서 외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먼저 일어나라고 말씀하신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일어나라는 단어는 어떤 뜻을 함축하고 있을까요? 성경에서 일어나라는 단어는 오백 번 이상 나옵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었지만 가장 많이 쓰인 용도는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부르실 때나 명령하실 때였습니다. 대부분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실 때 우리의 신앙적인 모습을 점검하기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먼저 영적인 각성과 영적인 점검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신 것도 스스로 살피라는 뜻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요나 보고 일어나 자신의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왜 하필 이방 족속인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이 절 끝부분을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죄가 내 앞에까지 이르렀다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죄란 개역개정 성경엔 악독이라고 합니다. 이 악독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당할 때의 그 악독입니다. 니느웨도 소돔도 고모라처럼 아주 악질적인 악행을 저지르고 있었다는 것이죠. 소돔과 고모라의 그 악독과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 악독은 노아 시대에 온 세상을 심판하실 원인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육 장 십일 절에 이때에 땅 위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악을 행하였고 온 땅에는 폭력이 가득 찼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요나 보고 니느웨로 가라고 하신 첫 번째 이유는 그 악행을 멈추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얼마나 악했냐면 그 내용은 나훔서 삼 장에 자세히 나옵니다. 요나서는 니느웨의 회복을 외쳤다고 하면서 나훔서는 니느웨의 심판을 선포하는 성경입니다. 나훔서를 통해 그 악행을 자세히 보면 무자비한 살인과 시체들이 항상 널려 있었고 온갖 거짓과 강탈, 약탈을 당해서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살인이 아무 죄책감 없이 자행되고 모든 범죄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만큼 도시가 타락의 절정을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마술과 창기와 음행 등 이 악행이 아주 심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악한데 왜 바로 심판하지 않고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까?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인애와 사랑입니다. 노아 때도 그렇고 소돔과 고모라 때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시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보다 죄를 사랑함으로 돌아오지 않았던 것이죠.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니느웨 백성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악한 백성들을 사랑하시기에 회개시키시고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게 악한 백성이었지만 그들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셨던 것이죠. 그러하기에 선지자인 요나 보고 그곳에서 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악한 백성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도 그래도 사랑하고 계셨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이런 마음이 있는데 요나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나는 일어나긴 일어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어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지만 요나는 욥바로 바로 내려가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탑니다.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그러나 요나는 여호와를 피해 다시스로 도망쳤습니다. 그는 욥바 성으로 내려가 마침 다시스로 떠나는 배를 발견하고 뱃삯을 낸 뒤 다른 사람들과 함께 배에 올라탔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 보고 니느웨로 가기 위해 일어나라고 하셨으나 그는 하나님을 피해 다시스로 도망치기 위해 일어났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욥바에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탄 것이죠. 그럼 왜 하필 다시스일까요? 성경에 다시스가 지니는 이미지는 중요합니다. 그곳은 매우 먼 곳에 있는 나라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특히 보화를 풍부히 지닌 부유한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 다시스가 지닌 배 혹은 다시스로 왕래하는 배는 매우 튼튼하고 아름다운 것을 상징하며 많은 화물을 싣고 다니고 상당한 힘과 부를 축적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세속을 상징하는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다시스는 욥바를 기준으로 했을 때 서쪽의 땅끝, 그 당시 사람들은 다시스를 땅끝이라 표현했습니다. 그 땅끝이었고 니느웨는 동쪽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다시스까지는 삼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그만큼 장거리니까 아주 비싼 뱃삭을 지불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나 보고 동쪽으로 가라고 했지만 정반대인 서쪽 땅 끝으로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스로 가는 배는 자주 있던 배가 아니었습니다. 역대하 구 장 이십일 절에 의하면 삼 년에 한 번씩 금과 은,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새들을 싣고 돌아왔습니다. 이처럼 삼 년에 한 번씩 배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삼 절 중간을 보면 하나님의 피해 도망하려 욥바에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 것입니다. 우연도 이런 우연은 없습니다. 요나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일이 잘 풀리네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네. 그래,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일 거야 라고 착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이 너무 잘 풀리고 있었기 때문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치 세상 일이 잘 풀린다고 해서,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된다고 해서 그것이 꼭 하나님의 뜻이고, 잘 풀리지 않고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일들이 잘 안 될 때에 하나, 그것도 하나님의 뜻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움을 겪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들에게 유리하게 전개되는 여건들 때문에 자신의 불순종을 합리화시키거나 비성경적인 활동들을 정당화하는 구실로 삼기 쉽습니다. 게다가 성경 말씀까지 골라서 갖다 붙이면 매우 그럴듯한 명분이 서게 됩니다. 하지만 사탄도 예수님을 시험할 때 성경의 말씀을 근거로 내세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의 불순종을 합리화시키는 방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다시스로 가는 것을 합리화하면서 그곳으로 간 적이 있으신지요? 그리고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신 세 번째 이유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악독 때문이었고, 둘째는 그래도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니느웨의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십이만 명을 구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을 너무나도 사랑해서입니다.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데 왜 요나를 이방 족속인 니느웨로 보내실까요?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인데 점점 그 나라의 규모가 거대해지고 군사력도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요나가 보기에 니느웨는 바로 이스라엘의 위협적인 도시였습니다.
실제로 요나서 배경 이후 약 사십 년 후 정도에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이스라엘은 니느웨에 의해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물론 이스라엘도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이 있었기에 이방 나라인 니느웨, 즉 앗수르에 의해 심판을 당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불순종했을 때 받는 저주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 저주 중에 이방 나라를 사용해 심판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해 심판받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매를 안 들 수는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사랑의 매를 들려고 하니 앗수르가 너무 악독하여 그대로 두었다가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살을 당하고 필요 이상으로 너무 큰 고통을 당할 것 같아 니느웨를 한번 정화시키는 작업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자녀에게 사랑의 매를 들어 혼을 내려고 하니 그 매에 온통 가시가 박혀 있는 것입니다. 가시를 제거하고 몽둥이를 다듬는 작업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가시 제거를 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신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는 그런 하나님의 깊은 뜻을 모르고 단지 니느웨 백성들을 위해서만 자신을 보내시는 줄 알고 불순종한 것입니다. 요나의 생각은 니느웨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망하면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하지 않을 수 있지만 니느웨가 산다면 이스라엘인 결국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요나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나는 그 이유 때문에 가지 않은 것이죠. 자신의 생각으로, 내 생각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을 하고 불순종함으로 다시스로 도망을 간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탄아, 내 뒤로 쏙 물러가라. 네가 나를 넘어지게 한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오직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행동은 바로 사탄의 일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가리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인간적으로 요나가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요나서의 일 차 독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학자들의 견해들을 종합해 볼 때 요나서가 일 차 독자들에게 읽힌 시점은 바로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한 이후입니다. 우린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요나라고 비난을 하지만 그 당시 요나서를 읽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니느웨로 가지 않으려고 했던 요나를 이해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르신 중에 일제강점기를 경험했던 분들이 일본을 싫어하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도 다른 사람을 도와주었을 때 자신의 사업도 잘 되면 좋지만 만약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 자신의 사업이 망하게 된다면 쉽게 도와주지 못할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다고 해도 그렇게 하는 것은 쉽지만은 않죠. 그리고 나의 선택이 다른 사람에게까지, 우리 가족에게까지 피해를 준다면 더 그럴 것입니다. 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니느웨를 도와주었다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원망을 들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요나를 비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잣대를 우리에게 대어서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깊은 뜻을 헤아려 말씀에 순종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지 않는 말씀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기 싫어하는 것을 요구할 때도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우리가 판단하기에 망할 수도 있는 요구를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그럴 때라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선하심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 감사하십시오. 주는 선하시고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신명기 칠 장 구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줄을 아시오. 여호와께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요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 명령을 지키는 백성을 위해 천대에 이르기까지 사랑의 언약을 지키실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듣지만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말씀을 지키고 있냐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생각이 앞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진 않습니까? 자신이 유일한 것만 순종하고 지키려고 자신에게 불이익이나 피해를 준다고 생각을 하면 그것을 거부하고 반항을 하지 않는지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듣지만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으십니까? 만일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그 길에서 벗어나십시오. 그것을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우리의 위치를 다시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나는 말씀을 듣는 자인 것을 반드시 염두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듣고 행하는 것을 늘 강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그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슬기로운 자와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슬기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듣고 그치는 자가 아닙니다. 행함으로 반석 위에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도 폭풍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다고 예수님은 이 말씀 뒤에서 이어서 말씀해 주는 것이죠. 하지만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이 집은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그 무너짐이 심하다고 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어디다가 집을 지으시겠습니까? 반석입니까? 모래 위입니까? 요즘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을 하십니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시다고 하시는 분은 바로 평소에 성경을 잘 안 보는 분이죠. 하나님께서는 늘 성경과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보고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 그 말씀을 알아듣고 순종하는 것에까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은 하나님 나라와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보기에는 순종하기 어려운 것 같지만 순종하고 나면 은혜가 넘칠 것입니다. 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은혜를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